좋네.
약간 미술관 같은 느낌도 있고.
네. 되게 크더라고요.
와, 좋다.
오, 여기 너무 예쁘다.
제가 소개시켜드릴게요.
와, 막 꽃이 있어.
이제
야, 꽃 너무 예쁘다.
이야.
어머, 이런 꽃은 뭐야? 꽃이 예뻐.
와,
수국, 수국.
나 수국, 나 수국 너무 예쁘다.
수국.
예쁘다.
야, 수국으로 한 카트 찍자. 야.
한 카트 찍자라는 말을 쓰나? 한 카트를 써요, 언니?
어? 너네 엠지는 뭐라 그래?
아, 그냥 카트라는 말은 안 쓰네.
카트 안 그러면 한, 한 장, 한 장. 야, 여기 서봐봐. 너네 서봐봐. 야, 그럼 나나 찍어라. 야, 너네 안 그러면.
아, 언니 찍어, 언니 찍어줄게.
아유, 정말.
언니 세 카트 찍을게요. 세 카트.
세 카트 좋아. 넉넉하게 찍어줘.
야, 따다다다닥 찍어, 따다다다닥.
넉넉하게.
봤어?
너무 예뻐.
야, 야, 잘 찍네. 어머, 야, 잘 찍는다.
이런 내추럴함이 있어야 된다니까.
야, 너 잘 찍는다. 언니, 르샤 잘 찍어요.
한 열 카트 찍었어요, 언니.
어, 좋아, 좋아, 좋아. 야, 고맙다.
들어가시죠.
어.
오!
뭐야?
뭐야?
어, 뭐야. 와, 브런치인가 봐.
뭐야?
오.
야.
대박. 아, 배고팠는데.
야, 너무 이쁘다, 여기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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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오. 이야.
아, 초까지 켜졌어.
야, 좋다.
웬일이야.
혹시 이 중에 누구 bridal shower 하는 거 아니죠?
어, 야, 그래. 갑자기 결혼합니다.
누구 할 사람 없나?
어, 결혼합니다. 누가 밝히는 거 아니야?
어. 아니, 언니 많이 찍어 놓으세요. 많이 찍어요. 단톡에서 올려줘.
저는 언니들이랑 같이 찍고 싶은데.
언니 핸드폰 줘봐요. 언니 좀 찍어줄게요.
그래, 찍자.
아니, 아니, 왜 언니?
아니야, 괜찮아.
저 같이 찍으면 안 돼, 언니들?
아니야, 아니야. 초아가 찍는데 일로 와.
언니들?
응.
언니!
어, 찍어.
언니! 찍어요, 우리 사진.
아, 근데 햇볕 너무 좋다.
따뜻한 차 마실 사람. 차요.
어, 여기도 있어요, 언니.
여기. 어, 거기 있어?
네네.
아, 우리 건배사 이런 거 없어요? 건배사 같은 거?
건배사?
청바지?
아니야, 요즘에는, 요즘에 그거 있던데?
뭐해?
뭐 있어?
뭐야, 언니?
그, 그거 있던데?
뭐야, 언니?
그, 구구팔팔 일이삼사!
아.
구구팔팔 일이삼사!
아, 그 할머니들이 하시던 거? 나 봤지.
뭐예요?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하루 이틀 삼 일 살다가.
청바지랑 비슷한 것 같아.
야, 르샤야, 너도, 너도 정감 간다, 야.
아이고, 뭐야.
<laughs> 정감 가.
그거 알지?
건배.
야, 해, 그거 해.
알지?
야, 해, 해.
알지?
봤어, 봤어.
해줘.
구구팔팔 일이삼사!
구구팔팔 음.
알아줘서 고마워.
구수해. 르샤도 되게 시, 섹시하게 생겼는데 구수해.
어, 좋다.
지혜야, 이거를 좀 먹을래?
다 좋아요, 언니.
얘가 좀 그래도 얘가 좀 그래도
어, 언니. 어.
언니 너무 큰 거 잡은 거 아니에요? 언니 지금 너무 그림 따는 거 아니에요?
진짜 언니 예능신이 예능신이 내린 것 같아요.
아니, 왜 이렇게 제일 큰 걸 잡았어, 언니?
아니, 언니 진짜
언니.
왜? 그림이 예쁘잖아, 그림이.
왜요, 왜요?
뭐야, 안 해?
아, 진짜 저 언니 너무 업자야.
<laughs> 나 없자야?
어.
진짜 언니 진짜 언니 예능신이 예능신이 내린 것 같아요.
언니 지금 너무 그림 따는 거 아니에요?
응, 얘 맛있다.
아니, 왜 이렇게 제일 큰 걸 잡았어, 언니?
아니, 그거 궁금해. 놀던언니 섭외 전화 받았을 때 어땠어? 은혜야, 너 섭외 받았을 때 어땠어? 나 은혜가 한다 그래서 깜짝 놀랐어. 왜 예능 안 하잖아.
나도, 나도.
아, 저는 진짜 약간 방송이 너무 부담스럽고 많이 안 해봤고 심지어 그랬는데 이제 나오신다는 얘기를 듣고 어 그러면 언니들하고 놀아야 되겠다.
어. 음. 그래. 그래. 음.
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고.
근데 너 많이 이렇게 좀 보여줬으면 좋겠어. 은혜도 내가 항상 느끼는 거지만 아이비는 정말 가진 재능이 많은데 그 재능이 아직 다 보이지 않아서.
맞아. 매력이 진짜 많아. 응, 응.
언니 이거 지금 진짜 영 점 일도 안 보여주신 거잖아요. 제가 구독자라서 알아요.
아니 이게 나는 이게 <laughs> 나는 내가 되게 관종이고 여기 좀 들어줄래? 나 되게 많이 나댄다고 생각했는데
난 완전 되게.
아닌 것 같아요. 나 내...
여기 진짜 관종 언니 여기 있잖아.
못 이겨, 얘 못 이겨.
아닌 것 아닌 것 같아.
어. 못 이겨, 얘 못 이겨. 어, 관종은 나 못 이겨.
진짜 관종 언니 여기.
못 이겨. 난 정말 나 내 주위, 내 위주로 안 돌아오면 나. 난 정말 나 내 주위, 내 위주로 안 돌아오면 나 엎어.
아니 언니 근데 나, 낯을 많이 가리시는 것 같아요.
어, 그냥 좀 시간이 걸리나 봐.
그런 것 같아요.
내가 낯선 자리를 불편해하는구나를 요즘에 되게 많이 느끼는 것 같아.
아, 나
근데 뭐 그게 잘못된 건 아닌데 이제
어.
그렇죠.
음.
맞아요.
우리는 다 이제 어떤 팀 활동을 하면서 너무 많은 경험들을 했는데 은혜는 혼자서 옛날부터 활동하다 보니까 그런 걸 잘 모를 수도 있을 것 같아.
음.
그런 경험적인.
공동체 같은 걸 좀 해보고 싶었어. 그게 되게 필요한 거구나를 느껴.
음.
내가 이렇게 언니들한테 좀 끌려다녀보고도 싶기도 하고.
음. 어, 내가 질질 끌고 다닐게.
음, 감사해요.
어.
넌 너 어떻게 나오게 된 거야? 넌 너 어떻게 나오게 된 거야? <laughs> 너는 너는 어떻게?
저는 적적해서, 저는 적적해서.
왜 적적해?
적적할 수 있잖아요.
너 적적할 수 있지.
그냥 너무 보고 싶은 거야.
음.
그래서 막상 또 언니들이 너무 잘 알겠지만 이렇게 활동을 오래 할수록 이게 접점이 없으면 서로 만날 일이 없잖아요.
음, 맞아.
그치.
특히 후배들.
음.
맞아, 특히나. 맞아.
선배들도 못 만나는데 후배들은 더 만날 일이 없는 거예요.
맞아, 맞아.
막 느닷없이 내가 디엠 보내가지고 막 만나자고 할 수도 없잖아요.
그치, 어떻게 반응할지 모르니까.
얼마나 싫어. 막 나르샤가 갑자기 디엠 보내가지고 막 너무 끔찍하잖아요.
어. 어. 그럼 뒤에서 그래. 엠지, 야, 나르샤 미쳤나 봐. 연락해. 디엠 뭐야, 뭐야.
야, 너 뭐야, 꼰대야, 뭐야.
어, 목미? 목미? 막 이래. 언니 목미?
어.
목미.
목미.
목미 아니야? 목미 안 쓰냐? <laughs> 못 쓰냐?
뭐야? <laughs> 안 써.
저 말을 아꼈어요, 언니. 그래?
언니는요? 지혜 언니는?
나?
너무 편해 보이지 않아? <laughs>
나는 방송은 그냥 들어오면 다 해. <laughs> 근데 나는 사실 안 나고 싶었어, 다. 왜냐면 난 이렇게 어린 친구랑 얘기도 나눠본 적도
나도 듣고 싶었어, 막.
그쵸. 언니도 막상 이렇게 후배들하고 교류할 일이 크게 없잖아요.
없고. 난 어려워. 나 후배가 사실 제일 어려워. 이게 막
아 근데 언니.
맞아, 맞아.
너는 그러면은 어떻게 데뷔하게 됐어? 나 지금 데뷔한 거 되게 궁금해.
음.
어디부터 들을까? 밑에서부터 들을까?
저도 조금 늦게 해가지고요.
몇 살 데뷔한 거지?
저 스물한 살 때 데뷔했어요.
아이돌 치고는 늦게 한 거구나.
네, 되게 늦게 했어요.
엄마가 허락해줬어?
아, 아니었죠. 그러니까 처음에 고등학교 때 연습생을 한 오 개월 하다가 그 회사가 어떻게 하다가 연습생을 정리를 하게 된 거예요.
안 해줬어? 어.
그래서 대학교를 그냥 입학을 했어요. 그때 아르바이트 할 때 선배님 무대 막 나오고 그랬었어요.
아브라카다브라?
아브라카다브라.
알바를, 아, 알바를 했어?
어. 예, 아르바이트해서 그 돈을 한 옛날에 그 아이, 이게 약간 그 텔레비전에서 아이피티비로 넘어간
떨어지고. 음. 무슨 알바했어? 응.
아, 가입하라고 막 하던 거?
시점이었어요. 어, 네네네.
아.
그렇게 해서 영업해서 저 서울에서 일 등도 했었어요.
어머. 영어방이네.
영어방도 했었어요.
어. 아, 그래서 얘가 사람들 되게 잘해 그게
그래서 막
어.
있구나.
사회성이 좋잖아.
그러네.
그때 당시에도 사실 오백만 원 막 되게 큰 돈이잖아요. 막 오육백만 원씩 벌었어요.
헉, 오, 오, 진짜?
그래서 막 대박. 네, 일 년에 막 많이 벌어가지고
오.
어.
아빠, 엄마한테는 그 모았던 돈으로 그냥 아르바이트 다닌다고 하면서 연습생 생활 시작했어요.
아.
아, 그치, 너무 반대하시니까.
네. 네. 그래서 이제
음.
어.
도장 찍을 때 그때 이제 말씀드렸죠.
어. 사실 aoa 활동했을 때는 굉장히 핫해, 핫했던 시기가 있었고, 그러고 이제 몇, 오 년 활동하고 너는 탈퇴를 한 건가?
네네. 맞아요, 맞아요.
음.
아, 내가 나이 늦게 데뷔를 하고 뭐 그러니까 잘해야 돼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사실 잘이라는 게 한도 끝도 없는 거잖아요. 그리고 힐 조금 더 높은 거 신는다고 해가지고 헤어 같은 것도 막 노란색 염색하고 막 그렇게 하면서 하는 게 진짜 개인적인 그런 걸 포기하면서 매진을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두 번째로 처음 때 일 등을 했는데 어... 뭐야? 약간 허무함? 네, 허무함. 새로운 모습들을 같은 사람이 계속 보여주는 것이 어려, 어려워요. 약간 그런 초점 맞추기가. 그런 것들을 되게 부정적으로 받아들여지면서 아니 스스로가 약간 포기한 것 같아요. 약간 그때 당시에는 저리 싫으면 중이 떠나는 게 당연한 거고 나를 내 스스로를 사랑하기 위해서 행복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용기가 필요하다. 약간 이렇게 <laughs> 생각하면서 그래 나는 저를 떠나는 것뿐이야. 약간 이러면서 나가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렇게 노력해서 나를 가꾸어서 그런 모습을 좋아해 주신 것만으로 되게 감사한 건데 현재를 계속 살지 못했던 거잖아요. 근데 또 이렇게 안 한다고 해가지고 마음이 접히는 게 아니더라고요.
음.
네. 근데 이제
왜냐면 계속 하고 싶은 게 남아있거든, 여기.
예. 음악 열심히 해가지고 좀 아티스트를 꿈꿔서 진짜 그 이제 좀 리즈를 좀 만들어 보고 싶다.
어.
그리고 르샤도 좀 늦게 데뷔했잖아, 생각보다.
저 스물여섯 살에 데뷔했으니까.
아니 근데 아니 그거 궁금해. 원래 노래는 좀 잘했어? 타고난 게 좀 있었어?
아니, 아니요.
응. 응.
못했는데 그냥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그냥 많이 들은 거야, 이제. 음악을 많이 들은 거야.
음.
그러면서 이제 연습한 것 같아요.
어, 아니 근데 노래는 솔직히 나는 난 타고나는 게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.
맞아, 맞아, 맞아.
맞아, 맞아, 맞아.
기본적으로.
응.
어.
맞아, 맞아, 맞아.
기본적으로.
아, 언니가 약간 타고나셔서 그런가 봐요, 언니.
어?
타고나셔서 그런가 봐요.
우리 초아가 립 서비스 되게 좋다.
아, 초아. 초아 너는 내가 어떻게든 널 끝까지 내가 초아야 어떻게 해볼게 내가.
어.
너 마음에 든다.
널 끝까지 책임지겠다.
책임지겠다. 어떻게 해볼게. 진짜 내 딸 같아.
아니 진짜 딸 같대. 언니 나 그 얘기 들은 적이 있는데 예전에 상민이 오빠한테 룰라가 무슨 앨범을 준비를 했는데 그때 컴백이 우리 아브라카다브라랑 겹쳤대요.
응. 내가 어, 나도 그거 상민이 오빠랑 <laughs> 어땠냐면 안무 연습실에서 연습을 하고 있었어. 그때 우리 고잉 고잉이란 노래야.
고잉 고잉 노래 그 언니 사운드 너무 좋더라.
그 노래를 녹음을 하고 안무 연습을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너희가 컴백을 한 거야, 먼저. 근데 이제 그거를 찾아보고 상민이 오빠랑 나랑 이렇게 서 있다가 우리 접을까?
얘네 너무 셌지.
<laughs> 너무 임팩트가 너무 세가지고 이게 안 되겠다 싶었어.
어, 어.
근데 아니나 달라 언니 얘네 완전 빵 떠가지고 우리는 소리 소문 없이.
그래. 그치. 맞아. 너네가 리즈가 약간 아브라카다브라 그때 그땐가?
그러니까 음악이 아브라카다브라인 건 맞지만 그게 약간 우리한테 어떻게 보면 오히려 발목 잡히는 음악 중에 하나기도 해요.
왜요?
왜냐면 아니 그게 무슨 뜻이냐면 자꾸 사람들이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떤 작품을 내놔도
언니 왜 그게 왜 발목이에요? 네.
너무 세니까 못 뛰어넘어서.
그거랑 비교를 하는 거야. 아 이게 되게 넘어야 될 산 같기도 하고.
그럴 거야. 맞아.
어, 우리는 근데 망하려고 앨범을 내는 게 아니잖아요. 진짜 모두가 고생해서 내는데.
즐거운 상상 채널 S.